지금 오늘 날씨 좋아가지고 나갈라 하는데 치마를 입었는데 풍채가 남달라요. 오, 존재감이. 근데 또 외투를 입으면 그렇게 티가 안 나더라고요. 약간 옷을 더 얇게 입는 날씨가 돼야지 더 티가 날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자켓을 입으면 티가 안 나요. 근데 이 자켓도 약간 더울 것 같긴 한데 일단 안에 반팔이어가지고 사실 아마 트렌치코트를 많이 입을 것 같은데 오늘 전 추위를 많이 타기 때문에 이 자켓을 입을까 합니다. 내일 비 온다 그래가지고 지금 혼자 파리를 갔다 올 예정입니다. 오늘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이사할 때쯤에 만난 할머니를 아마 저희 집 윗집? 할머니 만났는데 Comment ça va? 이렇게 물어봤는데 할머니가 Non! 이랬어요. Non 처음 들어요. 보통 ça va 하는데. 근데 pourquoi 했더니 왜요? 했더니 아프시대요. 근데 제가 뭘 말을 못해서 그냥 희웅 희웅만 했어요. 아직 풀은 많이 안 자랐는데 오늘 날씨가 끝내줘요. 르 봉막셰 백화점에 이번에는 강아지 컨셉으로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그거 보러 왔어요. 이렇게 몽시앙 해가지고 강아지 컵이랑 밥그릇도 있고 귀여워. 완전 강아지를 위한 곳이. 이거 일러스트 진짜 귀여운 것 같아. 포메가 있으면 오고기를 생각하면서 하고 싶은데 없네요. 여기는 강아지 인형이에요. 삐용삐용 소리 나고 이렇게 피자, 아이스크림이랑 과일도 있고 지금 여기 다 강아지여가지고 이렇게 강아지들을 데리고 온 견주들이 많아요. 역시 강아지, 스누피. 이렇게 스누피 강아지들이랑 소파도 있어요.
그리고 스누피 인형 장난감들. 오, 핑크색이랑 블루도 있어. 이거는 되게 귀여운데 불편해. 무겁고 불편해. 오복이 모양 핀.
Ça? Clips כזה. זה קליפס.
이렇게 다 강아지들 건데 인형 오복이 맞는 거 있으면 사주려고 하는데 인형이 다 오복이만 해요. 에스컬레이터가 안 돼서 올라가고 있어. 저기 강아지들 고개 흔들고 있는 게 너무 귀여워. 위층에도 겹겹각으로 되어 있어. 여기는 이제 또 다른 공간인데 여기도 강아지랑 견주분들 진짜 많아. 이렇게 옷도 있고. 아, 그릇 너무 귀여워. 36유로? 완전 평평해가지고 빵이나 약간 그런 과일만 놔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다 진짜 진짜 강아지 관련된 것만 있어. 책도 강아지고 이렇게 이 인형도 있어. 이거는 바구니에 있어서 제 뱃속에 있는 꼬마한테 사주고 싶어. 근데 약간 뱃속에 있는 꼬마도 우리 오복이 같은 갈색 강아지를 인형을 사주고 싶은데 생각보다 닥스훈트 이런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요크셔 뭐 이런 것들. 이게 더 귀엽다. 근데 얘는 포매가 없네. 역시 빠지지 않는 닥스훈트. 그리고 이건 거울이고 거울은 얘 프렌치 불독밖에 없고 키리. 저는 또 하나를 올라가 볼게요. 하나 올라가면 전 저기 핑크를 지금 봤는데 저 블루가 있을 것 같아요. 저 블루로 지금 가고 있어요. 아, 너무 강아지 많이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럴 거면 동생이 오복이를 데려오라고 하긴 했었는데 블루는 카페인데 견주들이랑 같이 저기도 있고 나만 없네 강아지. 너무 귀엽다. 근데 이 에코백 귀여운 것 같아. 아, 이렇게 생겼어. 여기 강아지 너무 귀여워. 영화에서 나오는 강아지들을 이렇게 모아놓은 섹션인데 달마시안도 있고 너무 귀엽죠? 이렇게 왠지 강아지가 먹는 간식 같은데 저건? 이건 사람이 먹는 것 같고. 이 포스터가 너무 귀여워서 봤는데 50유로고 얘도 너무 귀여워요. 사고 싶다. 이거 너무 귀엽잖아. 발매트. 역시 닥스훈트가 제일 서점에 왔어요. 여기는 cuisine 코너고 그 음식 되게 다양한 책이 많아요. 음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책 사가지고 인테리어로 둬도 되고 읽어도 되고. 너무 예쁘다. 전 음식을 못하는데 이런 책을 보는 거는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건 진짜 안 해도 너무 예쁘게 편집했는데요? 색감이? 고핵. 오! 제가 사야 될 것 같은데요? 김부각. 오, 육개장. 비빔밥. 김밥. 잡채. 요거는 파리 스티커북이에요. 트래블 북인데 스티커북이 진짜 스티커로 돼 있어요. 트래블 북은 이렇게 트래블 관련된 느낌으로 돼 있어.
고기 냄새 난다. 맛있겠다.
Oder 14 Uhr haben sie.
근데 300이면 50만 원이잖아.
일단 밑에 아니면은 그 위에 좀 정도.
Bir Tour Eiffel.
생일 축하해.
<laughs> 이렇게 준비되었어요. 이건 숙성시켰고 준비 끝.